오늘 아침까지만 해도 제주도에 있었는데, 네, 이렇게 또 <laughs> 어, 여기 와서 또 말씀을 전하게 됩니다. 아, 삼 일 동안 어, 제주도에서 좋은 날씨 속에 아, 좋은 어, 시간대고 어, 이렇게 왔습니다. 저와 그 세 분 장로, 장로님들이 같이 가셨는데 다른 교회에서도 어, 좀 오셨지만은 그 한 교회에서 우리 교회 가장 많이 왔어요. 다들 부러워해가지고 시기를 하더라고요. <laughs> 같은 교회 사람끼리 붙어 있지 말라고. <laughs> 네, 어쨌든 어, 감사합니다. 아, 그리고 한 가지, 아, 이제 그 나중에 이제 광고를 하면은 너무 길기니까, 아, 이렇게 여러분들에게, 어, 이제 기도 부탁을 하는데, 중보 기도, 김은자 집사님, 상구역의 김은자 집사님, 이제 새 가족으로 오신, 작년에 새 가족으로 등록하신 김은자 성도님 말고요, 똑같이 김은자 집사님이 있습니다. 삼, 삼구역에. 어, 이제 몸이 많이 이제 불편하셔서 그동안 몇 주 못 나오셨어요, 여러분. 아, 상당히 오랫동안 못 나오셨는데, 어, 이렇게 이제 그 폐에 물이 차고 또 신장이 좋지 않으시고 또 몸, 몸이 막 상당히 많이 안 좋으셨어요. 어, 그래서 그 때문에 계속 또 감기에 걸리시고 또 아프시고 그래서 그 구역장인 강명순 권사님이 여러 번 찾아가서 또 같이 기도해주고 뭐 그렇게 하다가 본인도 막 이렇게 감기고 걸리고 그렇게 하셨는데, 어, 지금 많이 위독하셔서, 어, 그, 그 전에 이제 그 서울에 있는 아산병원에 입원을 하셨다가 또 치료받고 이렇게 했었는데, 이번에는 이제, 어, 몸이 안 좋으시니까 아드님이 강릉에 있어요. 그래서 강릉 아산병원에 갔더니 거기서 입원을 안 시켜준다는 거예요. 이제 치료받고 있는 주치가 있는 서울 아산병원으로 가라. 그래서 거기 응급실에만 이제 또 이렇게 계속 있다가 응급치료만 받고 다시 그 강릉에 있는 아들 집으로 왔는데 지금 상당히 몸이 안 좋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위, 어, 기도를 좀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조만간 다시 서울로 갈지는 이제 결정을 해야 될 것 같고요. 연세도 좀 있으시고 오랫동안 이제 지병이 있었죠. 그리고 이제 어, 그 폐가 너무 안 좋으셔서 폐에 물이 찼어요. 어른들이 폐에 물이 차면은 상당히 그 이 예후가 좋지 않은데 어쨌든 기도를 많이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어, 빨리 나을 수 있도록 그 폐에 물이 빠지고 또 이제 신장이 안 좋은 것들, 몸에 안 좋은 모든 것들이 완전히 회복될 수 있도록 기도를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오늘 본문의 내용도 이 병과 관련된 내용인데 우리 장로님이 이제 찬양 그 준비한 것도 어, 참 우리 하나님은 좋으신 하나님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간절히 기도하면은 죽은 자도 살리시고, 어, 그래서 병든 자를 낫게 하시니까 우리가 오늘 말씀을 통해서 또 이 힘을 얻고 또 우리가, 어, 주변 아픈 분들을 위해서도 많이 기도해 주실 것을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자, 오늘 본문에, 어, 예수님께서 베드로의 집에 들어갔는데 그의 장모가 이제 열병으로 앓아 누운 것을 보셨죠.
어, 그리고 이제, 어, 그 열병이 떠나가도록, 어, 하-, 하셨고 여인이 일어나서 예수께 수종을 들었다. 이 내용을 보면은 뭐 그렇게 특별한 내용이 있는 것 같지는 않아요. 그죠? 예수님께서는 늘 하시는 대로 한 거죠. 예수님의 삼 대 사역 중에 하나가, 어, 질병을 치유하는 치유 사역이었거든요. 어, 병든 자를 보면은 고치시고 귀신을 물리치시고 꾸짖으시고 또 이제 죽은 자도 살리시는 그런 치유 사역, 살리는 사역을 예수님께서 하셨는데, 어, 근데 오늘 본문을 잘 보면은요, 그 예수님께서 보통 보면은 이제 그 병든 사람이 오면은 뭐 귀신을 이렇게 쫓아내서 이렇게, 어, 간질을 알, 앓고 있는 아이를 낫게 한다든지, 또 이렇게 이제 소경을 이제 이렇게 고치신다든지 이런 것을 하시는데, 오늘 본문에 잘 보면은, 어, 예수님께서, 어, 베드로의 장모의 열병을 어떻게 낫게 하셨는가, 여기를 보면은 아주 특이한 내용이 나오죠. 그것은 바로 십오 절이에요. 십오 절 전반절을 잘 보시면은 그의 손을 만지시니. 근데 이제 이건 사실 우리가, 어, 이 어떤 상식적으로 생각할 때, 또 의학적인 어떤 수준으로 우리가 생각할 때는 전혀 안 맞는 부분이죠. 그죠? 이렇게 하면은 오히려 낫지 않아야 되는 부분이라고 볼 수 있잖아요. 어, 어떻습니까? 우리 지금 코로나로 인해서, 어, 이 사람들이 이렇게 사람 많이 모인 데는 가기 싫어하잖아요. 꺼려하죠. 또 접촉하는 거 이렇게 하지 말라고 하잖아요. 접촉을 이렇게 하지 못하도록. 이렇게 하는 이유가 뭡니까? 병이 옮지 않도록, 균이 옮지 않도록, 이게 전염이 되지 않도록 하기 위한 조치 아닙니까? 그죠? 그래서 모세율법에도 보면은, 어, 신명기나 레위기, 민수기에 보면은 그 집에 어떤 그 이렇게 뭐, 어, 나병이 들었을 경우나 그럴 때는 그 집에 가까이 가지도 못하게 하고, 심하면 그 집을 헐고 또는 불태우고 이렇게 하도록 하거든요. 그리고 또 만졌던 사람은 가까이, 진 가까이 오지 못하게 하고 격리시킵니다. 격리. 이렇게 하는데 이유가 뭐냐? 이게 이제 안 좋은 것들이 전염되지 않도록 하고자 하는 그런 특별한 조치라고 볼 수가 있죠. 그런데 오늘 예수님은 어떻습니까? 그 장모, 베드로 장모의 장모가 열병으로 앓아누운 것. 요즘으로 본다 그러면은 뭐 이렇게 있는 이제 지독한 독감이라고 보면 되겠죠. 지독한 독감, 코로나 같은 이런 지독한 독감 같은 종류의 병인데, 그러면 어떻습니까? 그러니까 가까이 가면 안 되잖아요. 가까이 가면은. 손을 만진다는 건 더더욱 상식적으로 이해가 안 되는 부분이죠. 그런데 그 여-, 이제 그 베드로의 장모의 손을 만지셨다는 거죠. 그랬더니 열병이 떠나갔다. 그리고 여인이 일어나서 예수께 수종을 들었다는 내용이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다른 본문에는 이제 손을 만지시지 않고 열병을 꾸짖어서 이렇게 나았다, 이렇게 내용도 나오고, 어, 그렇게 이제 나오지만은 오늘 이게 마태복음에는 손을 분명히 만졌다라고 나와 있어요. 마태는 예수님의 어, 직계 제자입니다. 그죠?
예, 어, 열두 사도 중에 한 사람이었고 바로 옆에서 예수님께 어떻게 하시는 것을 정확하게 보셨던 사람 중에 봤던 사람 중에 한 사람이잖아요. 그가 이제 거짓말할 이유는 없죠. 예수님께 손을 만지지 않았는데 손을 만졌다라고 이야기하지는 않았을 텐데, 그럼 예수님께서 왜 베드로의 장모의 손을 만지셨을까? 감기 환자는 접촉은 피하는데, 접촉은 피하는데 어, 당시에는 이제 의료기술이 더 낮은 상황이기 때문에 더 격리를 해야 되는 상황이잖아요. 그런데도 불구하고 손을 만졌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비상식적인 내용이 어떻게 보면은 사실은 비상식적인데도 불구하고 예수님께서는 베드로의 장모의 손을 만져주셨다. 아, 물론 이제 예수님도 남자입니다. 남자. 어, 베드로의 장모는 이제 여인이었고, 어, 당시 남자가 여자의 손을 잡는 거는, 어, 사실 우리나라 조선시대처럼, 어, 이렇게 남녀 유별한 그런 시대였어요. 그래서 남자가 여자의 손을 잡는다는 건 있을 수도 없는 일이었고, 특별히 지금, 어, 상당히 그 이렇게 만지면 안 되는, 어, 열병을 앓고 있는 사람의 손을 만진다는 것 자체도 상식적이지 않는 상황임에도 불구하고 왜 이렇게 하셨을까? 여기에 대해서 여러분이 우리가 깊이 생각해 봐야 된다는 거죠. 다른 본문에는 어, 이렇게 이제 손을 만졌다는 내용이 나오지 않기 때문에 오늘 본문에서 왜 손을 만졌는지, 그런데 손을 만지자마자 어떻게 씁니까? 열병이 떠났다는 거예요. 열병이 떠났다. 어, 이것을 통해서 오늘 우리는 이 손을 만지는 것 자체가 어떤 것인가를 생각해 보고자 합니다. 그러니까 우리도, 어, 이제 어떤 사람을 만날 때 어떻습니까? 악수를 하죠. 악수. 근데 악수를 할 때 아무나 모르는 사람하고 악수는 하지는 않습니다. 잘 아는 사람이거나 아니면은 어떤 공식, 공식적인 의전 행사나 이런 때 손님을 접대하는 그런 어떤 사람에 대한 인격을 아주 그 존중해주는 그런 의미로 손을 잡거든요. 그 손을 잡지 않는다는 것은 뭘 의미합니까? 네, 그 사람 거부한다는 뜻이에요, 사실은. 그죠? 그래서 가끔 가다가 정치인들 사이에서도 그런 일들이 있잖아요. 손을 내밀었는데 손을 다 거부하고 잡지 않았을 때 그게 막 뉴스가 되고 막 큰 화제거리가 되고 이슈거리가 되기도 하는 경우가 있거든요. 그래서 손을 잡는다라는 것은요, 어, 이 다 그 상대방에 대한 인격을 갖다가 존중해 준다는 일차적인 의미가 있어요. 또 이차적인 의미가 뭐냐? 우리가 손을 잡아준다는 건 손은, 어, 이 그 사람의 어떤 모든 것을 일을 하는 그 사람의 가장 귀한 부분 중에 한, 하나입니다. 손이 없으면 일을 못하죠. 밥을 못 먹죠. 그 다음에 아무것도 할 수가 없습니다. 손이 없으면은. 참 이게, 아, 물론 뭐 손이 없어도 발로 하면 되지 하지만 그거는 아주 한계적인 거죠. 특이한 경우고. 손이라는 것처럼 소중한 거고 귀한 거예요. 그 손을 잡았다는 것은 그 사람의 귀하고 소중한 것을 인정해 준다는 의미이기도 하죠.
또 우리는 손을 잡아줄 때 어떻습니까? 그 사람의 손이 따뜻하고 찬 것을 통해서 그 따뜻한 손을 잡아줌으로 인해 가지고 그 사람을 위로하는 의미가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누가 아프거나 아니면은 그 슬픔을 당했을 때 그때 우리 어떻게 합니까? 손을 잡아주잖아요. 네. 손을 잡아줌으로 그 사람을 위로하는, 그래서 손을 한번 잡아주는 거, 다른 거 말을 할 필요도 없는 거죠. 말을 첫마디 하는 것보다 가서 슬픔을 당해 있고 힘들어하고 고통당해 있는 사람에게 전화해서 눈물 흘리지 마라 이런 말 첫마디 하는 것보다, 백마디 천마디 하는 것보다 직접 찾아가서 그 사람의 손을 한번 잡아주는 것이 더 큰 위로가 되는 거죠. 천마디의 말보다 한 그 사람의 손을 잡아주는 것, 그것이 바로 큰 위로가 되는 것처럼 오늘 이 예수님도 아마 이 베드로의 장모의 손을 잡아줌으로 일차적으로는 그의 인격을 존중하고, 그 다음에 평생토록 베드로의 장모니까 베드로의 아내 또는 다른 가족들, 당시에는 어떻습니까? 요즘 우리나라 조선시대 똑같은 상황이에요, 사실은. 어, 어떤 그 이 뭐라고 그럴까, 어떤 자녀들이 많은 그런 상황이겠죠. 그 많은 자녀들을 다 키우고 다 이렇게 이 양육하기 위해 그 손이 얼마나 부르트고 또 많이 거칠어졌겠어요. 어, 우리 그 가끔 가다가 이제 어, 시골 그 할머니들, 어머니들 손을 한번 보면은 참 그 손이, 저도 옛날에 우리 엄마, 어머니의 손을 한번 봤을 때 참 너무 가슴이 아파요. 그 평생 동안 자식들을 양육하고 키우고 길러내느라 그 손이 마를 날이 없죠. 손이 늘 거칠어져 있었어요. 두꺼워요. 손톱이 두꺼워요. 왜냐하면 손톱이 여인들이, 여자들이 자기 가꾸기 싫어서 그 손이 거칠어졌겠어요? 아니거든요. 너무 일을 많이 하니까, 일을 많이 하니까 손이 부드러울 수가 없는 거예요. 아무리 장갑을 끼고 뭘 한다 할지라도 그건 안 돼요. 시골에 살게 되면은, 아니면 시골에 살지 않는다 할지라도 일을 많이 하면은 손은 거칠어질 수밖에 없거든요. 그 투박하고 거칠고 정말 평생을 고생했던 그 손, 그 손을 잡아준다는 것은 바로 그 사람의 지금까지 살아온 모든 삶을 위로해 주는 의미가 있는 거죠. 그래서 지금 베드로의 장모는 사실은 열병으로 인해서 힘들어하지만 어떻게 보면 지금까지 살아왔던 모든 삶 동안에 모르겠어요. 베드로의 아내가 그 어머니, 엄마를 잘 위로해 드렸고 지금까지 그렇게 했는지는 모르지만 사실 그게 쉽지는 않거든요. 자녀로서 부모를 위로하고 그 인정해주고 하는 거 참 쉽지가 않죠. 예, 그래서 늘 요구하기만 하고 필요한 거 달라고 하기만 했지, 사실을 그 지금까지 살아왔던 모든 헌신과 수고와 그 모든 고생을 어떻게 다 이 위로해 줄 수 있고 그거 다 이렇게 인정해 줄 수 있겠어요? 불가능하죠. 그러나 예수님께서 예수님께서 하나님으로서, 하나님의 아들로서 이 땅에 오셔서 그 베드로의 장모의 손을 잡아줬다는 것은 병을 고치기 전에 그의 지금까지 살아온 모든 삶을 예수님께서 다 위로하시고 인정해 주셨다는 것을 의미하는 거죠. 이것처럼 한 사람의 손을 잡아준다는 것은 그 사람을 갖다가 인정해 주는 것이고, 그 사람을 위로해 주는 것이고, 그 사람의 마음을 치료해 주는 것이라고 볼 수가 있는 것입니다. 이처럼 오늘 우리가 배워야 될 예수 그리스도의 영성은 바로 우리 주변에 이런 사람들이 많이 있죠. 우리 여러분의 가족 중에도 있잖아요. 아직 살아계시는 부모님이 있다면 그분들도 대상이 되는 것이고, 또는 남편이나 또는 아내나 또는 아니면 자녀들이나 혹은 주변에 있는 내 동료나 친구들이나 혹은 힘들어서 힘들어하는 우리 교우들이나 또 우리 구역의 식구들이나 또 고통 중에 있는 여러 사람들, 그 사람들 가까이 있는 사람이라면은 멀리 있으면 가지는 못하지만 가까이 있는 사람이라면 우리가 손을 잡아 주셔야 있어야 된다. 그 사람의 외적인 어떤 당장의 아픈 것, 어, 이, 이것들을 갖다가 이렇게 당장 해결해 주는 것이 그것도 중요하지만은 그보다 더 중요한 것은 그 사람의 마음을 위로해 주는 것이 중요하다는 거예요. 손 한번 잡아주는 것. 그래서 그 사람의 손을 잡아주고 한번 위로해 주고 그래서 그 사람을 위해서 기도해 주는 것. 이것 정말 중요하다는 것을 오늘 우리가 알아야 된다는 거죠. 우리가 지난, 지지난번에 팔 장 일 절에서 사 절에도 비슷한 내용을 제가 어, 말씀드린 적이 있잖아요. 그때 어, 일 절에서 사 절에 보면은 누가 나왔습니까? 예수님한테 어, 나 환자가, 나병 환자가 나왔잖아요. 그때는 예수님께서 어떻게 했습니까? 손을 내밀어서, 손을 내밀어서 그를 만졌다라고 돼 있어요. 손을 내밀어서 만진. 근데 그때는 그 나병 환자 손을 잡은 건 아니었습니다. 그죠? 그의 몸을 만져서 낫게 해주셨는데 오늘 예수님은 조금은 다른 부분이죠. 손을 내밀어서 베드로의 장모의 손을 잡아주셨을 때 그때 그 병이 낫게 되었다는 것을 통해서 우리는 무엇을 알 수 있느냐? 오늘 이 시대에 우리에게 정말 필요한 것은 뭐냐? 우리 육체적인 외적인 어떤 그러한 어, 치료나 회복, 물론 당연히 중요하지만은 더 중요한 것은 우리 마음의 위로다. 마음의 치료고, 많은 사람들이 상처받아 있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위로를 못 받고 있습니다. 위로받지 못하고, 그래서 안위받지 못하고, 그래서 어, 뭔가 어떤 일을 하게 되면은 어, 그에 대해서 어떤 적절한 수고와 봉사의 어떤 그런 것들이 있어야 되는데, 그에 대한 보상이 있어야 되는데 그런 것들이 많이 없죠. 어, 그냥 해야 되는 일이니까. 그래서 여러분 주변을 살펴보시기 바랍니다. 많은 사람들이 그런 사람들이 있어요. 교회 내에서도 마찬가지예요.
당연히 해야 될 일이니까 하고 있다라고 생각하지 마시고, 어, 어떤 일이든지 간에 잘 하고 있으면은 칭찬해주고 위로해줘야 돼요. 손 잡아주고 수고했다고. 예. 그래서 그렇다고 해서 뭐 우리 뭐, 어, 우리 남자 교우들이 여자 <laughs> 교우들 손을 자꾸 잡고 그러면 안 되지만은, 근데 중요한 것은 뭐냐면 위로해주는 마음이 필요하다는 거예요. 위로해주는 마음. 아마 이 장모, 베드로의 장모는 그 예수님께서 손을 잡아주는 그 따뜻한 손을 통해서 이미, 예, 예수님께서 오늘 잘 보세요. 오늘 이 본문에는요, 예수님께서 병을 갖다가 뭐 이렇게 낫게 했다든지 병이 떠나가로 했다든지 그 말 한 적이 없어요. 어떻게 했습니까? 베드로의 장모의 손을 만지시니 열병이 떠나갔다고 돼 있죠. 그래서 이 열병은 어떻게 보면은 베드로의 장모의 어떤 그 지금까지 살아온 삶의 아픔이나 그런 것들의 총집합체가 아닐까. 그런 것들로 인해서 마음이 너무 힘들어졌고, 그 마음이 힘들어지면은 육체도 힘들어지게 되어 있죠. 그래서 우리가 주변에 모든 사람들에게 우리 손을 꼭 잡아주는 그런 위로의 영성을 우리가 배워서 어떤 사람이든지 간에 위로하고 마음을 서로 안위해주고 치료하는, 그리고 치료받는 저와 여러분의 삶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드립니다.